예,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베가더빌더 김복돈입니다. 오늘 우리 그 한준섭 실장이 우리 저를 위해서 또 계란말이, 오늘 계란말이 해주기로 했습니다. 야, 계란말이 맛있게 해가지고 먹겠습니다. 예. 칼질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칼질을 해가지고 파를 총총총총 썰어가지고, 잘 썰고 있습니다. 오, 멋집니다. 해가지고 계란말이 맛있게 해가지고 우리가 또 이 뜨뜻한 여름을 평화롭게 날 수 있도록 항상 평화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겠습니다. 자, 한준섭 실장 일로 한번 봐줘야지.
네.
아유, 우리 아유, 꽃미남이다, 꽃미남. 우리 그 아그니스는 항상 그 인물이 헌신한 사람들만 오고 있습니다. 헌신한 사람들만. 예. 해서 또 계란말이 하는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란을 투입했습니다. 투입. 계란 둘, 넷, 다 여섯 개, 일곱 개 계란. 자, 요리를 해 주십시오. 자, 계란을 싹 비비겠습니다. 계란말이 맛있게 맛있게 계란말이 해가지고 오늘 또 점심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란말이 투하하겠습니다. 자, 싹 긁어갖고 한 판. 자, 계란말이 한 판 싹 하겠습니다. 정면면까지 싹 긁어가지고. 아, 또 예쁘다. 노란색 예쁘다. 병아리 색깔이다. 싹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맛있게 맛있게. 좋습니다. 불을 좀 더 올려도 되겠는데. 불을 조금 더 올려주시고. 자, 그리고 우리는 자, 이거 베이컨, 쫄깃한 베이컨, 이것까지 식탁에 올려서 오늘 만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맛있게. 자, 베이컨까지 구워 가지고 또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레도 전자레인지 돌려 가지고 카레도 맛있게 밥하고 비벼 가지고 달랑무하고 베이컨, 계란말이 해서 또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란말이가 이제 다 됐습니다. 다 돼가지고 이제 싹 썰어 가지고, 썰어서 먹임직스럽게 썰어 가지고 잘 담아 가지고 식사용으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베이컨도 예쁘게 지금 구워지고 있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단백질도 공급해 가지고 오늘 단백질 이빠이 공급합니다 지금. 자, 계란말이까지. 아, 예쁘다. 계란말이 예쁘다. 자, 베이컨 예쁘다. 자, 상차림 해가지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차림 끝났습니다. 아, 뭐 오늘 단백질이 뭐 풍부하겠네요. 자, 한준섭 실장, 자, 한마디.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자, 맛있게 아름답게. 자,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.
파이팅!
좋아.